안녕하세요, jjongto이입니다. 오늘은 미국 샵디즈니에서 구매한 가방과 여러 핀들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요 인사이드아웃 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핀도 좋아하고 인사이드 아웃을 또 많이 좋아해서 요 핀은 보자마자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우선 더 잘 보이게 비닐부터 벗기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너무 귀엽죠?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버럭이 머리 위에 불로 다른 친구들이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고 있는데 그 와중에 슬픔이는 마시멜로우가 없어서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버럭이 발 옆에 마시멜로우가 하나 떨어져 있고 여기도 마시멜로우가 하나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가 슬픔이가 떨어뜨린 마시멜로우인 것 같아요. 버럭이를 가까이서 보면 요 불이 그냥 한 색깔이 아니고 가운데 노란 부분이 약간 반투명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더 예쁜 핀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랜덤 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요새 요 디즈니 키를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요. 디즈니 키 핀이 랜덤으로 나왔길래 요것도 두 개를 한번 구매를 했고요. 요건 디즈니 무비 포스터 시리즈인데 제가 이전에 다른 시리즈도 구매를 했었는데 새 시리즈가 나왔길래 하나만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럼 먼저 디즈니 키부터 뜯어볼게요. 이 박스 안에는 미니마우스, 티거, 우디, 미키마우스, 그리고 스타워즈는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겠네요. 스타워즈는 잘 몰라서 아무튼 스타워즈, 그리고 도날드 덕, 이렇게 여섯 가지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까만 봉지 안에 들어있네요. 짠! 하필이면 잘 모르는 스타워즈가 나왔어요. 이 가운데 이게 무슨 그림인지도 모를 아무튼 그런 스타워즈 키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박스도 열어볼게요. 이번엔 제발 스타워즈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 짠! 티거예요. 여기 위에 디즈니 성 모양도 있고요.
티거의 줄무늬가 잘 나와 있습니다. 이거 너무 귀엽네요, 진짜. 스타워즈 중복이 나오지 않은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운 배지였습니다. 그럼 이번엔 이 포스터 시리즈를 한번 뜯어볼게요. 이 포스터 시리즈에는 피터팬, 정글북, 신데렐라, 백설공주, 그리고 시크릿 두 개, 이렇게 여섯 가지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뭐가 나와도 다 좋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설마 이 시크릿에 스타워즈가 있진 않겠죠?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똑같이 검은 봉지에 들어있고요. 짜잔! 정글북 포스터가 나왔어요. 옛날 그 레트로 감성 포스터입니다. 이 시리즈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 테두리에 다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게 그 포스터마다 문양이 다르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 부분이 포인트입니다. 정글북은 나무 줄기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이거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봐요. 이번에는 가방을 보여드릴게요. 이 가방이 플레어백인가? 그래서 새로 나온 시리즈인데 이 시리즈 가방을 사야만 이 핀을 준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Disney store Key and Lock Pin이라고 써있고 디즈니 키에다가 이렇게 자물쇠까지 같이 주는 세트입니다. 이 가방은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린 게 포인트인데 구멍이 왜 뚫려 있냐면 여기에 이런 여러 가지 핀들을 꽂아서 자기 마음대로 꾸미는 가방이라고 해요. 그래서 백팩도 있고 제가 산 이런 크로스백도 있고 작은 가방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이 가방을 산 이유가 또 있어요. 디즈니 파크에 가면 pin trading을 하잖아요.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에 올랜도에서 실제로 사용한 pin trading용 목걸이인데요. 이렇게 배지가 지금 중간중간 제가 빼놓긴 했는데
배지를 여러 개 달고 목에 걸면 목이 좀 아파요, 많이. 제가 카메라도 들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 목이 많이 아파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고 했는데.
이 가방에 핀을 꽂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pin trading용 핀들을 꽂아서 디즈니랜드에서 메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가운데에는 이렇게 미키 아이콘이 있고 여닫는 부분은 자석입니다.
안에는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끈이 들어있고 종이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내부는 생각보다 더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디즈니에 가면 꼭 하는 게 캐릭터 만나서 사인 받기거든요. 그래서 사인북이랑 네임펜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이 가방이 넉넉하니까 여기에 딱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방 끈에도 이렇게 미키 모양이 있습니다. 이 가방 뚜껑 자체는 굉장히 얇아요. 근데 여기에 이 천이 덧대어져 있거든요. 이렇게 약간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천이 덧대어져 있고 구멍이 뚫려도 복구가 되는 천인지 궁금한데 한번 꽂아볼게요. 짠! 이렇게 핀을 하나 꽂아봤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천이 덧대어져 있다 보니까 잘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. 그럼 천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이 부분인데 복구가 되진 않네요. 이렇게 누가 봐도 뚫었던 흔적이 보입니다. 근데 어차피 그렇게 비싼 가방도 아니고 디즈니랜드에서는 약간 가방을 조금 험하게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막 쓰는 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들고 다니는 사인북이고요. 이게 사인북이랑 같이 챙겨 다니는 네임펜, 그리고 이건 제가 디즈니에 갈 때마다 모으는 코인들, 그 코인들을 모아놓는 코인북인데요. 이 가방 안에 이렇게 다 들어가고도 자리가 남아서 디즈니랜드용 가방으로 딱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